안녕하세요. 발토앤제이 발토사장 홍국김입니다. 자, 아직 감기가 조금 덜 나서 목소리가 좀 안 좋은데 그래도 거의 다 났어요. 오늘 월요일인데요. 월요일에 무슨 일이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바로 네로우 브릿지 머스크 터틀이 수입되는 날입니다. 자, 선예약하신 분들 엄청 많이 기다리셨는데 아, 진짜 기다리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저희도 열심히 데려오느라 저희도 좀 수고가 있었는데 그래도 기다리시는 분들이 기다리는 게 참 힘들다는 걸 아니까 저희가 열심히 데리고 왔고요. 총 지금 세 종이 수입됐는데 일단 제일 많은 거는 네로우 브릿지 머스크 터틀이고요. 두 번째는 타바스코 머드 터틀, 세 번째는 Mexican giant musk turtle baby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일단 가까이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얘네 바로 타바스코 머드 터틀이에요. 지금 사이즈도 좀 다양하고 어, 뭐 요런 애들 체형 딱 봐도 뭔가 수컷 느낌 나죠? 이런 애들 튼실한 수컷이고요. 뭐 요런 애들, 이런 애는 딱 봐도 암컷, 암컷 느낌. 머드 터틀은 이렇게 쏙 숨을 수가 있어요. 상당히 잘 닿는 애들입니다. 거북이 같죠, 거북이. 자기 집처럼. 요거요. 다리랑 꼬리랑 머리랑 다 완전한, 완전하게 숨겼어요. 진짜 거북이다운 거북이. 타바스코 머드 터틀이고, 이름이 왜 타바스코가 붙었냐면 잘 보시면 얼굴 발색이 엄청 빨개요. 타바스코 소스 이런 거 아시죠? 빨간 소스 그런 것처럼 타바스코라는 이름이 붙은 타바스코 머드 터틀이고요. 이런 작은 애들은 아직 발색은 좀 덜 나왔는데 이런 애들도 자라면은 발색이 이쁘게 나올 거예요. 얘 되게 깔끔하게 이쁘게 생겼네요. 이런 애들 들어갔고요. 잠시만요. 이쪽에 이거는 거의 뭐 태어나서 이제 딱 먹이 붙임만 된 애들, 바로 Mexican giant musk turtle입니다. 사이즈가 상당히 작죠? 요만한 애들인데요. 얘네 특징답게 머리가 상당히 커요. 어릴 때도 무늬도 있고, 맥자모는 엄청 많이 크는 거 여러분 아시죠? 그 웬만한 자르비니 머스크 터틀보다 더 크게 자라는 게 Mexican giant musk turtle이에요. 이 두 녀석도 이제 분양 시작할 거고요. 이제 오늘의 메인 바로 이쪽 보시면 상당히 많은 양의 네로우 브릿지 머스크 터틀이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짠. 퀄리티 좋죠? 지금 보시는 개체들 오늘 방금 수입돼 가지고요. 지금부터 약 네 시간 뒤 여섯 시, 오후 여섯 시부터 선예약하신 분들부터 분양을 시작할 겁니다. 상당히 사이즈도 좋고 발색도 좋고 괜찮은 애들로 왔는데, 아무래도 뭐 완전 고퀄리티 뭐 이런 느낌은 아니고 딱 예약하신 만큼 그 정도 퀄리티인데 생각보다 되게 괜찮아요. 괜찮은 애들 왔어요. 빗살 무늬도 오고. 어 그리고 잠시만요. <laughs> 아, 이거 저희가 깠는데 이제 물에 한번 이렇게 닦아주잖아요.
알 낳았잖아, 방금.
물에 닦았는데 갑자기 알을 쏙 놨어요. <laughs> 엉덩이에서 알이,
희준아, 어,
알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난 이게 지금 사이즈 보시면 알겠지만 좀 young adult예요.
조심해.
Young adult, 좀 젊은 젊은 저거 저거 성체고요. 이게 방금 나온 알인데 알 상태도 매우 좋아요. 얘도 이제 금방 배탁 뜨고 하겠죠. 그러면 또 저희가 부화시키겠죠. 그러면 또 예쁘게 부화시켜서 번식, 그 분양을 하겠죠. 하여튼 이런 지금 괜찮은 애들 다 들어왔으니까 얘네들 일단 선예약하신 분들부터 데려가시긴 할 건데 퀄리티 차이가 뭐 이렇게 크게 나진 않아요. 거의 다 퀄리티 괜찮고 상태도 괜찮고 해서 여러분들 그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지금 이렇게 산란하고 번식하는 네로우 브릿지 머스크 터틀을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가격이랑 이런 거는 저희 블로그, 뭐 사이트 이런 데 다 올라와 있으니까 그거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오늘부터 저희 매장 방문하셔서 네로우 브릿지 머스크 터틀 직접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분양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뭐 문의는 카카오톡이나 유선전화나 다 가능하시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자, 그러면 저희는 또 이거 영상도 편집하고 블로그 사진도 찍고 하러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로우 브릿지 머스크 터틀 수입한 발토앤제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